현대인들 중에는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아, 국내 불면증으로 진료받은 환자가 천, 아, 이천십구 년에 육십삼만 삼천 명 정도라고 합니다. 이런 수면 장애 환자가 매년마다 이십이 퍼센트씩 이렇게 아, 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옛날부터 이런 말이 있어요. 잠이 보약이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만큼 수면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큽니다. 하지만 각종 스트레스의 질환에 시달리면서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이 불면증은 흔한 질환이 되었습니다. 현대인들의 그 불면증에 시달리는 이유가 많이 있는데요. 이유를 찾자면 뭐 돈 문제, 또 직장이나 사업의 문제, 또는 자녀들의 문제, 부모님 문제, 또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에 또 시험에서 오는 여러 가지 음, 어려움, 스트레스, 근로에 또 근래에는 코로나 때문에 오는 여러 가지 근심을 하게 되면서부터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성경의 마태복음 팔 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거센 바람이 불어오자 갈릴리 바다에서 배를 타고 주무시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때 제자들은 바람이 엄청나게 이렇게 밀려오고 또 배가 벌렁벌렁 뒤집힐까봐 걱정하면서 결국 예수님, 예수님, 도대체, 도대체 어떻게 됩니까? 하고 예수님을 깨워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기억나시나요? 예수님은 거센 바람이 부는 그 바다에서도 아주 편안하게 주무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사는 저와 여러분 앞에도 이런 어떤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또는 어떤 풍랑이 몰아쳐서 우리를 불안이나 근심으로 휘몰리지 않고 평안히 잠을 잘 수 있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이십칠 편 말씀은 솔로몬이 지은 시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예요. 솔로몬의 노래에서 평안한 잠을 주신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한 잠을 잘 수 있고 또 단잠을 잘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이 있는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평안한 단잠을 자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첫째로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근심 걱정이 없어요.
네, 근심 걱정이 없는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가정의 근심 걱정이 없는 거예요. 가정이 평안함이 중요합니다. 만약 가정이 전쟁터와 같고 혼란스럽다면 다른 어떤 일이 잘 되고 돈을 좀 잘 번다 할지라도 단잠을 잘 수 없다는 것을 우리 가정생활해 보신 모든 분들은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이렇게 가정의 평안이 매우 중요한데 하나님께서 가정에 주시는 복은 무엇일까요? 일 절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네, 우리 일 절의 상반절만 보기로 할 건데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여기에서 집을 세운다는 말은 두 가지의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가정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짝지으셔서 가정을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주신 말씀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라는 특권을 사람에게 주셨고 가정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하나의 가정으로 세워주셨듯이 오늘날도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 가정을 이루게 하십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동일한 그런 문화 명령을 주셔서 우리도 이 땅에서 청지기의 삶을 살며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가정 안에서 우리가 그 우리에게 이런 가정을 세워 주셨는데 가정 안에서 부부로부터 시작해서 너는 나다, 나는 너, 이런 서로 사랑하는 관계, 사랑하는 관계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 사랑을 이제는 나누는 공동체적인 존재로 우리들을 살아가도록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시는 말의 두 번째의 뜻은 하나는, 첫 번째는 무엇이었다고요? 하나님께서 가정을 이루어 주신 것이고 두 번째 뜻은 살아갈 집을 세워 주신다는 뜻이 있어요. 구약 성경에는 건축의 의미가 강합니다. 오늘날은 한 가정이 살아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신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의 일 절 상반절에서 가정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때 견고하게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게 된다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집은 견고합니다. 누가 세우신 집이 견고해요? 네, 하나님이 세우신 집이 견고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시지 않는 집, 그렇다면 그 결과는 세우는 자의 수고가 결국 헛되게 될 뿐입니다. 우리의 집이 하나님이 세우신 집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손 안에 붙잡힌 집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에게 주시는 복은 수고의 결실을 먹게 됩니다. 이 절 읽어 주십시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네, 우리 상반절만 보면 너희가 일찍 일어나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그런데 헛되다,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것을 우리말 성경으로 제가 찾아보니까 너희가 일찍 일어나는 것도 늦게까지 자지 않으며 고생해서 얻는, 얻는 것을 먹는 것도 헛되다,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일찍 일어나서 늦게까지 잠도 제대로 못 자면서 이런 모든 것들이 있는데 헛된 결과로 나타난다면 얼마나 근심스럽고 또 얼마나 허망합니까? 일을 열심히 했는데 또는 공부 열심히 했는데 수고한 것에 정당한 대가가 얻어지지 않는다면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죠. 근심스럽죠. 또 짜증스럽죠. 화도 나죠. 내가 한 것에 대한 수고의 결실을 거둘 때 그때는 아주 평안하게 단잠을 잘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손 안에 붙잡힌 가정이 된다면 우리가 한 모든 수고에 대해서 정당한 결과를 맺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손으로 한 것에 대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 이것이 모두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라는 것을 알고, 어, 당연한 결과 아니겠어? 당연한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가 손으로 한 것에 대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 하나님께 늘 감사해야겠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평안한 잠을 잘 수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팔 절 십이 절 그리고 신명기 삼십 장의 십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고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며 또 이십팔 장 십이 절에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며 또 삼십 장 십 절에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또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내게 복을 주시되. 이렇게 계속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신다는 말씀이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그만큼 하나님이 세우시는 가정에 주시는 복은 정말 하나님의 가정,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 견고하게 세워주시고 또 그 가정에도 수고의 결실을 맺게 하여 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자녀를 주시는 건데요. 삼 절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네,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기업으로 주십니다. 여기 우리 가정에 주신 자녀들이 있는데요. 자녀들은 하나님의 유산입니다.
아멘.
태 열매, 태 열매로 우리 얻게 되는 자녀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이야 라고 솔로몬은 노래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가정에 자녀를 주신 것 물론 아니죠. 믿음의 가정들 가운데도 종종 자녀들이 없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도 믿음의 가정이었는데 백 세가 될 때까지 자녀를 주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보편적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에는 자녀를 주시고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유산이다, 상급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 여기 아빠 되신 분들 자녀를 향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너는 하나님의 상급이야.
너는,
눈을 보면서 얘기해 주세요.
너는 하나님의 상급이야.
네, 아멘입니다.
음.
다르게 표현하자면 믿음의 가정에게 주시는 축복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너는 축복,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선물이야.
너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선물이야.
네, 아멘. 이렇게 모든 부모는 제 자녀들을 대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상급, 축복의 선물처럼 대해야 합니다. 그만큼 사랑하고 그만큼 소중히 여기고 늘 축복해 줘야 합니다. 그런데 자녀를 어리다고 참 뭘 못한다고 함부로 할 수 있죠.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을 보기 전에 참 많이 회개했습니다. 자녀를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귀한 손님, 선물로, 축복으로, 감사로, 기쁨으로 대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자녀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이웃에게 흘러갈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세워주시고 가정이 잘 살아가는 그런 삶의 터전인 성을 지켜주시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평안한 잠을 잘 수 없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는 대전에서 이제 세종으로 바뀌었네요. 우리는 그러니까 대전을 축복하면서, 아니 대전, 세종을 축복하면서 우리가 이 세종 지역에서 평안한 잠을 잘 수 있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 사는 도시를 지켜주시고 삶의 현장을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늘 감사해야겠습니다. 우리 일 절 상반절을 아까 보았는데 다시 한번 읽어주시면서 하반절을 읽어, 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일 절 다시 읽어주십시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네, 그래서 우리가 후반절을 볼 건데요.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자, 후반절의 이 성은 어디를 가리켜요? 도시나 마을을 가르칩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터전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저와 여러분이, 어, 가정이 살아가는 이 도시와 이 삶의 터전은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무너지는 것입니다. 고대 시대에는 전쟁이 매우 많았어요. 그리고 성을 서로 이렇게 빼앗는 그런 일도 많았기 때문에 성을 빼앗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요. 노예가 되기도 하고요. 또 순식간에 우리의 삶의 터전을 잃어버려서 아, 우리가 많은 것을 잃게 되죠. 따라서 성마다 성을 잃지 않게 하기 위해서 파수꾼을 세웠어요. 그래서 이 파수꾼이 성을 지키는데 파수꾼이 시력이 아주 좋고 체력이 좋아서 아무리 잘 이 성을 지킨다 해도 하나님이 결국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지 아니하면 파수꾼이 깨어있는 수고가 헛될 수밖에 없게 되고 성은 함락되는 거예요. 군에서 이런 말이 있다고 해요. 작전에 실패한 장수는 용서할 수 있다.
그러나 경계에 실패한 장소는 용서받을 수 없다. 음, 뭐가 중요하다는 거죠?
경계.
네, 작전보다 실제 그 전쟁의 승패는 경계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경계에서 실패하면 적이 침투하게 돼서 군이 무너지게 되고요. 성이 무너지게 되고요. 그럼 파수꾼들의 그동안 엄청난 열심으로 수고를 했다 할지라도 전쟁의 승패에 결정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파수꾼이 하나님이 아니시잖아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의 경계라는 것은 항상 오점이 있어요. 한계가 있어요. 최근, 예, 최근에는 최첨단의 장비로 경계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최첨단 장비를 갖추었다 해도 사람이 하는, 사람이 조작하는 그런 경계는 완벽하지 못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완벽한 경계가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이 지켜주심 없이는 그 우리의 힘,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나 마을 지킬 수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깨어서 수고하고 분투하고 나의 능력을 총 집결한다 할지라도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을 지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도시와 삶의 터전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오늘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 절 다시 보면 제가 보겠습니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수고조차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젖먹던 힘까지 다 들여 수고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다 아마 뭐 크고 작은 일에 있어서 다 그렇게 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은 나의 힘만으로는 되지 않았던 것도 경험하시죠. 공부도 그렇죠. 공부도 젖먹던 힘까지 다 했는데 어, 순간 실수했어요. 언제 우리의 수능 얼마 남지 않았어요? 수능 같은 경우도 그 시험 당일날 순간 실수했어요. 순간 막 배가 아파요. 순간 머리가 어지러워요. 근데 그동안 내가 했던 수고는 날아가 버리는 거 아닙니까? 우리의 능력으로는 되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무슨 일 하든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으로 됨을 믿으며 모든 삶에서 기도하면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가정, 또 우리의 학교, 직장과 사업체, 삶의 터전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충만 채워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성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또한 평안한 잠을 자게 하시는 것은 예배와 관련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성읍이라는 곳은요, 단순하게 먹고 자고 살아가는 삶의 터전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곳이었어요. 성읍을 지켜주신다는 것은 성전을 지켜주셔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도록 하신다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시편 백이십칠 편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인데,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으로 나아가면서 부르는 노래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면 이란 표현은 결과적으로 성전을 지키고 또 온전한 예배를 드리도록 보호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아, 우리가 구약으로 잠깐 돌아가 보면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우리 예루살렘 성이 멸망당했었고요. 그때 성전이 무너지고 불탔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된 것이에요. 유대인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가장 가슴 아프게 고백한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씀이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에 나오는데요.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시온이란 것은 예루살렘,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그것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이제 시편 백이십육 편 일에서 삼 절을 보면 성전의 회복을 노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한 절만 찾아볼까요? 백이십육 편 일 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을 꾸는 것 같았도다. 그리고 또 이 절 보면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도다 하셨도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터전을 지켜주시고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지켜주신 분이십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가 없었고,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학교에서 예배하던 곳에서 어, 코로나 확진자가 나와서 어, 다 전부 비대면으로 돌렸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도 어떻게 해서든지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온전한 예배를 어, 드릴 수 있도록 어, 기도해야겠네요. 그 어떤 상황에서도 예배를 위한 모임이 멈춰지지 않도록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탄은, 사탄은 좋아하는 것, 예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을 막는 것을 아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기도해야겠습니다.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삶의 터전이 되기 위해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우리의 삶의 터전 위에 언제나 함께 하셔서 평안한 잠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한 잠을 주시는데 가정을 축복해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의 터전을 지키심으로 평안한 잠을 잘 수 있게 하시고 마지막으로 수치를 당하지 않으므로 평안한 잠을 잘 수 있게 하십니다. 사 절과 오 절 읽어 주십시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네, 이 젊은 자의 자식은 이라고 나왔어요. 오늘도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있어요. 마지막에도요. 사 절에서 젊은 자의 자식이란 일찍 얻은 자녀를 말하는데요. 젊은 사람이 자녀를 얻은 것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과 같다 라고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 이런 속담 많이 들어보셨죠? 자녀가 많으면 많을수록 많은 속썩이는 문제들이 생기기가 쉽다는 그런 속담인데요. 오늘 본문에 아, 우리가 읽은 사 절, 오 절 말씀에는 그 성경 말씀에는 반대의 개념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녀는 화살통에 화살과 같다. 이런 말이 무슨 뜻이죠? 이것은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 들어있는 것처럼 자녀가 많아야 화살을 쏠 그런 능력이 많다는 거예요. 이 말은 자녀가 많아야 어려움에서 중요한 존재의 역할을 자녀들이 한다는 뜻입니다. 활 쏘는 공사에게는 화살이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화살이 조금밖에 없다면 공사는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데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하면 마음 놓고 활을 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많은 만큼 화살통에 화살이 많은 것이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자녀의 역할이 우리에게 많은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다자녀를 주셨는데요. 그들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하고 그 자녀가 꼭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 솔로몬을 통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부모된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바꾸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 절 다시 보니까 직역을 좀 해볼까요? 아, 아니요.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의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오 절의 말씀을 직역하면 아, 자식들 둔 아버지는 비록 부당하게 고소당하며 불의한 재판관 앞에 선다 할지라도 재판에 패소할까봐 두려워할 그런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왜요? 잘 키우는 건강하고 용감한 그의 자녀들 덕분에 아버지가 어려움을 당하거나 손해를 보도록 그냥 관망만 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녀가 많다는 것은 문제가 그만큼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문제를 풀어주는 해결의 열쇠가 많이 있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부모가 어려움을 겪게 될 때에 자녀들이 도와줌으로 어려움 속에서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고 승리하게 된다는 것이죠. 아, 최근 한두 달간에 우리 첫째 딸과 또 둘째, 그 셋째 딸 함께 지내는 기간은 참으로 재미있고 의미 있는 날들이었습니다. 아, 최근 한두 달 동안에 제게 또 우리 가정에 불어닥친 여러 가지 해결해야 할 큰 사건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두 자녀가 척척 박사처럼 많은 것을 도와주고 처리해 주어서 얼마나 든든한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상급이요, 우리의 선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우리 자녀들에게 감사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이 말씀하신 것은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부모가 나이 들면 부모들이 할 수 없는 일들을 자녀들이 해결해 주거나 도와주어서 우리가 연약하면 수치를 좀 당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보호자, 그 보호막이 되어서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솔로몬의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은 너희 자녀들로 인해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되고 자녀들이 너희들의 삶에서 큰 힘이 되고 도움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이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가족을 축복해 주셨죠. 우리가 사는 도시와 또 삶의 터전을 지켜주셨죠. 또한 사랑하는 자녀로 인해서 수치를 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밤마다 평안한 잠을 잘 수 있게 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드립니다. 예본교회 모든 성도님들 매일 평안한 단잠을 자는 은혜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밤이 되는 것, 아침이 되는 것 기쁨으로 맞이하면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주 말씀 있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오 편 팔 절입니다. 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또 시편 구십 편 십사 절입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